뭐 형, 형한테 했던 거짓말 있니?
그때 형이 나한테 물어보잖아. 형 정도면 괜찮지 않냐 이랬을 때.
아, 맞네. 저는 김종민이고요. 올해 이제 서른 살 됐고 매콤 주먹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황선환이고요. 스물아홉 살이고 우리 소개 형이
아, 뭐 둘은 그냥 대학교에서 만난 뭐 선후배고 이제 같은 직장 다니면서 더 돈독하다고 할 수 있는, 예, 그런 사이입니다.
몇 년 차 선후배인지.
아, 뭐 햇수로는 구 년 정도 됐고 제가 스물한 살 때 본 후배니까,
같은 회사에 다니고 있고
예, 같은 회사 다니고 그리고 여자친구도 누군지 알고 있고, 네, 뭐 그렇습니다.
전 여자친구.
뭐 우리끼리 뭐 자네 따라 먹을 필요가 있나? 적셔 빨리. 어.
형이 그래도 먼저니까. 뭐 하는 거야?
아, 뭐 하트잔 이거 이거였대 뭐 둘이서. 어? 성, 선공 먼저. 내가 그래도 형이니까 먼저 뽑아서 할게. 내가 가장 섹시할 때. 많지.
와, 어떻게 이런 것만 걸리냐.
내가 섹시할 때 언제야?
한 대 맞을까?
내가 때리고 싶은 부위 때려도 되는 거죠.
그래, 맞자.
이제 황순환 양이 되겠구만. 어딜 때리지? 뭐 맞고 싶은 부위 있어? 약간 그런 성향이거나 내 때리고 싶은데?
아니, 형 때리고 싶은데. 어차피 내가 골라도 내가
<laughs> 어, 맞지. 골라도 네, 소, 네 의견은 반영이 안 되지. 입. 음. 자, 뽑아.
내가 창피했던 적.
근데, 근데 솔직히 뭐 늘 창피해. 어, 그냥 형 생각은 늘 창피하고 어디다 내놓기 좀 미안한 동생이기도 하고.
좀 마셔, 좀, 좀 마시고 해.
어, 술 마시면 좀 더 더운데. 아, 아, 시원해. 아, 좀 재밌는 거 걸렸으면 좋겠다. 전 여자친구 얘기나 뭐 이런 거 걸렸으면 좋겠다. 진짜 기깔나게 말할 수 있는데. 아, 이럴 때 선배 후배구나 느꼈던 적. 내가 이럴 때 선배구나. 아, 이 형 진짜 닮고 싶다.
아니, 그거랑 또 별개지. 그냥 선배구나, 그냥 선배구나만 해.
맞지? 아, 이 형 진짜, 아, 선배구나. 나보다 프로페셔널하구나. 뭐 이런 걸 느꼈을 때.
아, 요즘 일할 때 처음 느꼈어.
요즘 일할 때? 너와, 너와 나의 이게 있지.
한 번도 못 느껴봤는데 처음 느꼈어요.
경력 차이가 있지. 너가 후배구나 느꼈던 적? 딱히 나는 막 후배라고 생각했던 적이 한 번도 없는데. 친한 동생으로만 챙겨주고 싶은 후배라고 생각을 했지. 나 원래 좀 잘 챙겨주는 편이긴 해. 애들.
누가 내 욕하는 거 들은 적 있어?
원래 네가, 네가 성격이 약간 그러잖아. 뭐지? 약간 고집 있는데 좀 약간 같이, 아니 그러니까 좀 약간 좀 받아들여야 되는데 네 생각이 그게 맞다고 생각하면은 틀린 건데도 그냥 올바르다고 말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
아니, 얘기를 해놓고 이제 들으면 아 그렇구나 이러면 안 하지.
그게 짜증난다는 거야.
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니야, 내 얘기를.
아 근데 네 그러니까 지금 X 같은 거야 이게. 이런 게 있어 너가 약간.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 욕을 많이 하는 거지.
사람들이 욕을 많이 한다고?
좀 이제 답답한 성격이다. 좀 그렇게 많이 말을 하지. 어. 난 안 물어볼게.
알고 있으니까.
손해볼 것 같아서. 내 전 애인이 불쌍했던 적이 있어?
다 불쌍했지 않나?
그렇지. 반대로 너 애인이 불쌍했던 적이 있는 걸 내가 말해도 되겠니?
형이 불쌍했, 아는 게 한 명밖에 없는데 뭘.
두 명이잖아.
아, 네, 아유.
근데 그 전 여자, 그 이제 내가 알고 있는 그 여자애는 오히려 이제 너가 불쌍했지.
음.
손도 못 잡게 하고.
아니, 또, 거기서 또, 왜 또 여기서 또 프레임을 또 거냐, 또.
조건이, 조건이 뽀뽀 안 하는 조건으로 사귀는 거 아니었어?
와.
뽀뽀 안 하는 조건으로 사귀는 거 아니었어? 거리 이 미터 이상 두고 걷고 막 이런 거 아니었나? 조건이?
그냥 때려도 돼. 내가 뽑으면 되지.
그랬, 그랬던 적이 있어. 그 난 그걸로 들었거든. 이 미터 접근 금지랑 뽀뽀 안 하기랑 눈 이 초 이상 안 마주치기.
다 보고 있다, 이걸.
그리고 밥, 밥 먹을 때 대각선으로 먹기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난 그런 거 알고 있었거든.
여기서. 나도 모르는 내 습관.
자꾸 이상한 데로 손이 가.
어디지?
의자에 앉아서 일하고 있잖아. 그럼 이게 쓱 보고 있으면은 계속 막 손이 막, 막 밑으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오고 막 그러더라고. 뭐, 뭐, 막 이렇게 냄새 맡은, 맡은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약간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.
에이, 간 데까지 가보자, 그래.
넌 죽었어, 오늘. 내가 보증 서달라면 서줄 거냐?
난 서줘.
나 안 해.
응, 아.
우리 아버지가 보증 때문에. <laughs> 그래서 나는 아무리 친해도 보증은 안 서줘. 나 서줄 수 있어, 근데 진짜? 내가 막 어음 한 십삼억 들고 가도 서줄 거야?
아, 억 단위 안 돼.
아, 그래? 백 돈이면 왜 서주는 거냐, 보증을?
그냥 서준다는 그냥 명목만 하는 거지. 나한테 감동했던 적.
아, 그래도 너가 그래도 되게 고마운 후배인 게 후배 중에 유일하게 연락 자주 오는 게 너밖에 없어. 뭐 애들이 가끔씩 오긴 하는데 뭐 연말이나 뭐 이때 전화가 오긴 하는데 너처럼 그렇게 자주 오진 않지. 하, 선배 후배가 아닌 사이로 만났다면 어떻게 됐을까? 내가 봤을 때 몇, 최소 멱살은 잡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지금도. 너는 내 고, 고향 후배거나 고향에서 만났으면 너는 어, 매콤하게 맞았지 너는.
매콤 주먹한테.
너는 어때? 내가 성이나 차라리 내가 너의 동생으로 만났으면 어땠을 것 같아?
되게 그냥 재밌는 동생인 것 같아.
그냥 그 정도?
어.
나는 막 너 막 되게 막 잘 챙겨주고 막 이런 후배라고 했는데 너는 그냥 간단하게 재밌는 동생?
최근 나한테 했던 거짓말.
잘하네. <laughs> 일 잘하네.
아, 그거 거짓말이었어?
약간 그, 그게 섞여 있지. 예. 계속 막 패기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어, 일 잘하네. 어, 잘하고 있어. 이렇게 한 거지.
가끔 거짓말인 거 알고 있는데 거의 다 거짓말이었네.
잘하네가? 거의 말끝마다 잘하네 많이 붙였지. 어, 잘하네 이제 이런, 이런 거 많이 해주잖아.
그건 거짓말인 거 너무 티나는데 영혼이 없는데.
그러니까 잘한 적도 있긴 하지. 근데 이제 지금은 아직 기준치에 못 미치니까. 뭐 형, 형한테 했던 거짓말 있니?
그때 형이 나한테 물어보잖아. 형 정도면 괜찮지 않냐 이랬을 때.
아, 맞네. 하긴
아, 옛날 군대 전역했을 때는 많이 빠졌을 때는 음. 괜찮다 했는데
살이 많이 찌긴 했지. 좀 센 질문이었으면 좋겠네. 너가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겼어. 근데 이제 모텔에 들어가. 근데 형이 나오고 있어. 아는 척 할 거야?
안 하지.
난 하지. 너 형이 들어가니? 이러면서 형 방금 나왔어? 이렇게 해야지. 아는 척 그래도 만났다고 쌩 까고 뭐 이러면 안 되지.
여자친구가 부끄러워할 수 있잖아.
아, 어, 그러네. 여자 생각까지는 못했네 내가. 아, 근데 뭐 그 정도는 뭐 쿨하게 할 수 있지 않나? 인사 정도는?
형 여자친구한테 물어봐 그러면.
어, 내 오늘 가서 물어볼게. 어. 근데 나는 인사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, 우리끼리 있으면 인사하는데, 아니 우리끼리 만약에 우리끼리 마주치면 우리끼리 있으면 안 되지.
아니, 그, 왜 우리? 아, 그래. 아, 나 좀 너랑 나랑 같이 있는 상황을 이거 하니까 어때? 우리가 솔직히 이렇게 하는 방식은 없었잖아. 그냥 일방적으로 내가 깠지. 근데 이제 막 서로 막 해보고 했는데 그, 넌 어때?
이렇게 얘기한 기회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뭐
그래. 이런 것도 있어야지.
요즘 부쩍 가까워지는 것 같아서 재밌게
그러게.
좋은 것 같아.
그래. 형도 오늘 좋았어.